둘이 뽀뽀해도 되고요.
아, 니폴
네, 뽀뽀해도 됩니다.
아, 기대된다. 안에 뭐가 들어가 있는지.
아니 뭐 하나도 모르겠는데?
호명이
아직 아직
아직 안 됐어요.
진영이 코가 높으네.
됐어요?
꽉 찼네, 꽉 찼어.
자, 준비 하나.
야, 이거 진짜 모른다. 이거 진짜 모른다.
심하다 이게.
하나, 둘, 셋.
야, 이거 맞추면 대박이다.
시계.
뭐야?
아닙니다.
물총.
아닙니다.
뭐야? 장난감?
아니야.
아닙니다.
어, 비슷한 것 같아.
아, 헤어드라이기.
오!
어떻게?
진짜 진짜?
대박이야.
자, 바,
뭐야 이게?
뭐야 이거? 노트 노트.
어, 어, 야.
말고.
공책.
아니에요.
아니.
어, 야, 야, 야.
노트.
어, 야, 야, 야.
뭐야 이거? 뭐야 이거?
진짜 웃기다 이거. 좀 비슷해요, 좀 비슷해요.
뭐야 이거?
고무 냄새 난대. 고무 냄새.
어.
야, 이거. 아, 일단 패스, 패스, 일단 패스.
아, 풍선.
아니야.
아니에요.
패스, 패스 이거.
어, 야.
너무 어려워요.
이거 이거 뭔데?
뭐야 이게? 어렵다. 이거 어렵다. 이거 어렵네.
이거 뭔데?
이게 냄새 안 나와? 아, 안, 안 나?
이거 안 나, 이거 안 냄새 안 나.
형, 꼴띠.
어머, 이거- 이거 뭐야?
이거, 이거.
조장님의 선택이 굉장히 중요하구나.
아니, 아니, 아니 근데 그, 그, 이거 뭐 저희 힌트라도 좀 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아니요, 아니요. 저희, 저희도 힌트 없이 맞췄는데.
이거 힌트 없어요. 이거 먹어도 된다고 제가 얘기했어요. 먹어도 된다고 얘기했어요.
삼, 가지. 이, 일, 시간 다 됐습니다.
아.